킹킹킹킹킹킹킹 킹 킹.
네 분 걸려요, 네 분.
이격하거나 도망가세요. 차차차차. 공포 상황 마루
쪼거든요. 이거 그 파도가 좀 멀리 나가줘야 돼, 파도가. 똥물이 좀 멀리 나가줘야 돼. 좀 멀리 나가줘. 오른쪽. 오른쪽. 언니? 가만히 길만 하네.
강원.
올라옵니다. 아닌 사람 뒤로. 아니, 맞은 사람 앞으로. 넉백. 자, 두개 나가고.
어둠. 공포 상황
아이는 전발할게, 일단 아이는. 아이는 전발하라는데. 자, 율림 세포.
쇠포.
바닥 밟지 말고 좀 안 밟게 좀 가봐요.
소원.
아, 너무 많이 밟는데. 두 번째 세포. 윤님.
쇠포.
다리 좀 안 좋아요.
뭉치세요.
전고체 다 들어와요. 전고체 깔아줘요.
정신의 고리.
오케이.
천천.
여보, 2분 남았네. 내 공장가서 별거 다 깐다, 진짜. 올라오거든요. 걸리시면 앞으로. 다리 괜찮으니까 앞으로 오세요. 앞에서 한 개. 앞에서 한 개. 파도 바로 빠지고.
묶어.
바로 빠져줘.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당황하지 말고. 네 분, 확인. 나가요. 파도 바로 나와. 그대로, 그대로.
이동할 거예요. 별별님 바지 준비, 바지표 지금. 이동. 차단 천천히, 차단 천천히. 밀림 세포. 그랬고. 뭘 준비하시고. 다리 좀 안 좋거든요.
어둠.
다리 좀 안 좋아요. 대마지랑 다 깔아줘요, 이번에.
밀치세요.
위에 있어요. 다 깔아줘요. 대마지 어둠. 싹 다. 이거 안 들어왔잖아, 근딜러.
쫄을 밖으로 빼세요.
찔린 사람 있을 거야. 없거든. 쟤들. 아, 위험한데. 헬퍼, 헬퍼. 하나 보다 가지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쫄을 밖으로 빼세요.
또 나와. 힐러 없어.
영원한
하늘이 죽으면 안 돼. 하늘이 죽으면 안 돼.
전기무력 회복의 치유무력 악마의 기운 절제된 무력 알가르 치유무력.
부활 좀 해줘, 힐러. 아니야, 2명, 3명 안 들어왔는데.